오늘은 2021년 8월 11일 무려 8개월 동안 잠들어 있던 재고 영상을 꺼내게 되네요.
이래라 판급이.
오늘은 시즈오카의 현청 소재지이자 중심도시인 시즈오카시에서 여러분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노선의 열차를 타보려고 합니다. 후지에서 자동차로 30분여를 달리면 도착하는 시즈오카시의 동쪽 끝 동네의 시미즈. 한국에서 마루코는 아홉살로 잘 알려진 집이 마루코짱의 배경이 된 동네가 이곳 시미즈이죠. JR 도카이도선 선로를 따라 저 멀리 시미즈역이 보이네요. 청춘 18 티켓 여행자들을 괴롭히는 엉덩이 킬러 211개가 시미즈역으로 진입합니다. 이곳에서 시즈오카역으로 이동을 하려고 하는데 선택지가 무려 2개 있습니다. 시미즈역에서 JR을 타고 이동하는 방법과 여기서 조금 떨어진 신시미즈역에서 시즈오카 철도라는 지방철도를 타고 신시즈오카역으로 이동하는 방법이죠. 오늘은 바로 이 두 번째 방법으로 시즈오카 철도, 통칭 시즈테츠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오늘 소개하는 시즈테츠에 대해서 상당히 생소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애초에 시즈오카로 여행 오실 일도 별로 없겠거니와 지역 주민들이 주로 이용하는 지방철도를 관광객이 타볼 일도 거의 없을 테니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에는 시즈테츠와 같은 각자 진한 매력을 가진 지방철도들이 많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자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도쿄로 치면 도부, 게이큐, 게이세이, 오사카로 치면 한큐, 킨테츠, 한신과 같이 시즈오카를 대표하는 지방철도 시즈테츠 탑승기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시미즈역에서 도보로 약 10분, 800m 정도 떨어진 이곳 신시미즈역에 도착했습니다. 역명에 새로운 신이 들어간데도 불구하고 곳곳에 세월의 흔적들이 보입니다. 신시미즈역을 포함한 시즈테츠 시즈오카 시미즈선의 역사가 1908년도에 시작되었고 신시미즈역이란 역명 자체도 1954년 부여되었으며 역사 건물은 2008년도에 2층 부분이 철거되어 지금의 모습이 되었다고 합니다. 시설 설비들은 대체적으로 낡은 편이네요. 티켓 판매기와 노선도입니다. 노선도가 참 심플하군요. 이곳 신시미즈에서 시즈오카까지는 330엔이며 같은 구간인 시미즈 시즈오카 간 JR 도카이도 본선의 요금은 240엔으로 거리는 그렇게 차이가 없음에도 시즈테츠가 더 비싸며 정차역수도 많습니다. 비슷한 거리에 JR은 4개역, 시즈테츠는 15개역으로 지역 밀착형 절도 노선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금은 전혀 지역 밀착형이 아닙니다. 개찰구를 통과하여 플랫폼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철도임에도 도쿄나 오사카에서 쓰이는 스이카, 파스모, 이코카 등 IC카드가 사용 가능합니다. 플랫폼으로 들어왔습니다. 신시미즈역은 시즈오카 시미즈선의 종점이기 때문에 역 구조는 한쪽 끝이 막혀있는 3면 2선의 두 단씩 승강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1번선과 2번선에서 쿠사나기, 신시즈오카 방면 열차가 발차하며 가장 왼쪽에 있는 승강장은 하차 전용 승강장입니다.
2번 승강장에 출발 대기 중인 신시즈오카행 A3000형 전동차입니다. 지방 사철들은 경영 상태가 어려워 다른 대형 사철에서 쓰던 중고 차량을 얻어다 쓰는 이미지가 강한데 이곳 시즈테츠는 무려 신차를 발주해서 굴리고 있습니다. 도큐 차량 제조가 전신인 JR 동일본의 자회사 종합차량 제작소에서 2016년도에 제작된 차량입니다. 뭔가 출신 배경이 겁나 복잡하군요. 2번 선에서 발차하는 A3000형입니다. 지방철도답게 2량 편성이군요. 열차 시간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방철도임에도 불구하고 평시 배차 10분, 출퇴근 시간대 최대 6분 간격의 고빈도 운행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이 상당히 놀랐습니다. 심지어 코로나 이전엔 급행열차와 동근급행도 다녔다는 점에서 JR과의 경쟁체제에 대응하는 시즈테츠의 노력이 엿보입니다. 역 끝단에서 바라본 신시미즈역 개찰구 쪽 풍경입니다. 두 단식 승강장이라 선로가 끊겨있는 모습이네요. 곧이어 건널목 차단기가 내려가고 당역 종착열차가 신시미즈역 내로 진입합니다. 곡선을 그리며 진입하는 A3000형 전동차. 승강장 끝에 위치한 건널목에서 열차를 담아봅니다. 방금 들어온 이 열차를 타고 시즈오카시 중심부인 신시즈오카역까지 이동해보겠습니다. 열차 내부는 신형 열차답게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안내 정보 표시는 LCD 패널이네요. 지역 광고가 주로 표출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평일 오후다 보니 열차는 텅텅 비어 있습니다. 이곳 신시미즈역은 2019년 기준 승강 인원수 6,500명 정도로 시즈오카 시미즈선 역 중 2위의 승객수를 자랑합니다. 맨 앞쪽 자리에 앉아서 이동하도록 하죠. 곧이어 출입문이 닫히고 발차합니다. 종점인 신시즈오카역까지 21분 소요됩니다. 도쿄의 야마노테선을 달리는 비싼 전자레인지 이 235기의 전동차를 기반으로 만들어져서 마치 눈만 감으면 도쿄에 있는 것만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구동 방식은 도요전기제의 3VF IGBT 인버터 제어 방식인데 사실 이 부분은 잘 모르는 관계로 넘어가도록 하죠. 진행 방향 오른쪽으로는 JR 도카이도 본선의 선로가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시즈오카역을 향하는 211개 열차가 슝하고 새같은 열차를 따돌립니다. JR로는 시즈오카역까지 11분 걸리며 같은 구간 시즈테츠로는 21분 걸리기 때문에 시간 승부로는 경쟁이 안 될 겁니다. 이윽고 첫 번째 정차역인 이리오카역에 정차를 합니다. 반대편에 마루코는 9살 랩핑을 한 열차와 엇갈립니다. 이곳 시미즈 지역이 마루코는 9살 애니의 성지이기도 하기 때문에 저렇게 홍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정차역이 늘어날수록 열차 내는 점점 승객들이 많아집니다. 신시즈오카역 도착 직전에는 입석 승객도 생길 정도로 평일 오후치고는 많은 사람이 이용하는 모습입니다. 열차는 21분 만에 신시즈오카역에 도착합니다. 이곳도 마찬가지로 3면 3선의 두 단식 승강장이며 개찰구는 맨 앞쪽에만 위치해 있습니다. 신시미즈역과는 다르게 이곳 신시즈오카역은 세노바라는 백화점이 1층에 위치해 있어 상당히 현대적이고 깔끔한 역구내입니다. 잠시 개찰구 바깥으로 나가보도록 하죠. 매표소가 있고 백화점으로 통하는 통로가 이어져 있습니다. 옆에는 바로 신시즈오카 버스터미널이 있어 이곳이 시즈오카시 교통의 중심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신칸센과 재래선으로 환승 가능한 JR 시즈오카역까지는 걸어서 7분 정도 떨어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신시즈오카역에 위치한 세노바 백화점의 전경입니다. 시즈오카현의 중심 도시다운 규모입니다. 이제 다시 신시미즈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마루코로 랩핑된 열차가 들어오는군요. 열차에서 쏟아지듯 나오는 승객들. 이곳 신시즈오카역은 시즈오카 시미즈선의 역 중 가장 많은 이용객 수를 자랑하며 하루 승하 차량은 약 2만 명에 육박합니다. 열차에 승차해보도록 하죠. 마루코 랩핑 열차는 예전에는 실제 애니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목소리로 안내방송이 나왔었는데 지금은 일반 안내방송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신시미즈 방면 열차는 비교적 한산한 모습입니다. 일본의 열차는 이렇게 전방 창문을 통해 풍경은 물론이고 운전석까지 구경할 수 있어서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이윽고 발차벨이 울리고 출입문이 닫히며 열차는 출발합니다. 신시즈오카역에서 신시미즈역까지의 주행 영상은 예전에 올린 적이 있으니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2024년쯤에는 전량 사망 예정이신 시즈오카 철도 천연열차가 こんにちは 해주네요. 나가누마 차량기지에는 A3000형 전동차 이외에도 곧 하늘나라 올라가시는 전용 열차도 두 편성 보입니다. 키츠네가사키역 도착 직전 JR 도카이도 본선과 합류하여 종점 부근까지 경주하게 됩니다. 빠르게 사쿠라바시역을 통과하는 JR 도카이의 211개 열차. 종점인 신시미즈역 도착 직전 건넌선을 통과하고 도모의 교량을 건너자 제한속도 25km의 급커브 구간을 통과합니다. 그리고 열차는 신시미즈역 2번선에 들어왔습니다. 여담으로 2번선의 오른쪽 건너편의 공간은 1975년 폐선된 시미즈 시내선의 노면전차의 승강장이었습니다. 이용객은 그렇게 많지 않은 모습이네요.
승강장 한켠에는 이렇게 사진 스팟도 있습니다. 개찰구를 빠져나가도록 하죠. 오늘은 시즈오카 시민들의 발, 시즈테츠, 시즈오카 시미즈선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지방사철 같은 경우 굳이 일부러 시간을 내서 타는 것 아니면 타볼 기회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대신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다음번에도 생소한 지방철도를 타볼 기회가 생기면 꼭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